저는 지금 싱그러운 숲속의 내포 문화숲길을 걷고 있습니다. 걷기만 해도 면역력 증가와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다가오는 30일에는 제1회 내포 문화숲길 축제가 열린다고 합니다. 힐링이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충남의 중소기업들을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시킬 발판이 될 충남 창조경제혁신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지역과 정부, 대기업이 손잡고 중소벤처기업의 혁신적 아이디어를 사업 등으로 발전시키는 창조경제혁신센터. 충남에도 한화그룹과 충청남도가 손잡고 충남 창조경제혁신센터를 개소했습니다. 충남 창조경제혁신센터의 주요 사업은 한화가 강점을 갖고 있는 태양광 중심의 신재생에너지를 기반으로 에너지 자립섬을 만드는 등 충청권 태양광 클러스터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태양광 자전거 충전소를 저희가 직접 제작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태양광을 통해서 전기를 생산하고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아운의 장터에 가득했던 민족 독립의 염원이 충남의 창조 경제를 꽃피우는 에너지가 돼서 사통팔달의 교통로를 따라 전국으로 세계로 퍼져나가기를 기원합니다.
충청남도가 추진하고 있는 태양광 새로운 신에너지 산업과 관련되어서 한화의 조직력과 기술, 인적 그리고 해외 마케팅 능력에 기초해서 농업의 6차 산업화와 지역의 중소기업의 해외 진출에도 이 창조경제혁신센터가 아주 큰 역할을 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충남 아산시 KTX 천안 아산역에 비즈니스 센터도 운영됩니다. 이곳에서는 창업 및 중소기업의 해외 진출을 지원하는 무역존, 글로벌 성공벤처 육성을 지원하는 드림플러스존 등이 마련되어 지역 중소기업의 해외 진출에 도움을 주게 됩니다. 한편 센터는 첨단 소재 산업에 집중된 창조경제 패러다임을 1차 산업으로 확대하기 위한 농수산업의 명품화 사업도 진행합니다. 이날 개소식에는 한화그룹과 충남도의 혁신센터 운영 지원에 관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한화그룹 등은 센터 출범을 계기로 태양광 사업화, 벤처 창업, 중소기업 해외 진출 등을 위해 총 1,525억 원 규모의 펀드도 조성합니다. 창조경제혁신센터가 충남의 중소기업들에게 새로운 기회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공무원 리포터 농정국 친환경 농산과 유혜경입니다. 최근 한약재용 인삼류와 관련하여 약사법 개정안이 통과되면서 그동안 어려움을 겪어왔던 영세 제조업자들에게도 한약재용 인삼류를 제조, 검사, 유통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약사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인삼은 인삼산업법에 의해 엄격한 품질 기준을 거쳐 관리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2011년 한약재용 인삼류가 약사법 적용 대상에 포함되면서 이중 규제를 받게 되었습니다. 약사법에 의해서 제조업 등록이 된 제조업자만 제조, 검사, 유통을 할 수 있게 해서 금산군에 계신 그 농민이라든지 영세 제조업자들은 큰 어려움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제조업 허가만 있는 사람만 사고팔고가 돼 있지 농민은 사고팔고를 못하게 돼서 그건 잘못됐다고 봐야지.
약사법까지 적용받으면서 실질적으로 우수의약품 제조인증시설과 한약사를 갖춘 대규모 제조업자만 한약재용 인삼류를 유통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법이 시행되면 인삼 제조업자는 자체 시설이나 한약사를 고용할 필요 없이 농협중앙회 인삼검사소에서 검사만 받으면 자유롭게 한약재용 인삼류를 유통할 수 있습니다. 영세 제조업자들의 판로를 지킬 수 있는 방안이 열린 것입니다. 앞으로 농협 인삼검사소는 약사법에 맞춰 GMP 시설을 보강할 계획입니다. 여기는 농협중앙회 인삼검사소입니다. 이 시설에 이제 약사법 규정에 맞는 GMP 시설을 구비하게 될 것입니다. GMP 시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관리되고 있다는 부분을 이제 서류화 시켜야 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농협 인삼검사소가 조금 더 역량을 집중해야 되겠죠. 한편 충남도는 법안 통과를 위해 다양한 노력을 펼쳤는데요. 앞으로도 후속 대책을 협의하는 등의 일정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영세 제조업자들이 피해를 보거나 도태되는 일이 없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공무원 리포터 유혜경이었습니다.
청양군이 7월 24일까지 건강한 다이어트 교실을 운영합니다. 이번 다이어트 교실은 월수금 주 3회 개최되며 영양교육 및 개인별 식사 일지, 에어로빅 등을 진행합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청양군 보건의료원으로 문의 바랍니다. 천안시가 저소득층 시청각 장애인을 대상으로 TV 무료 보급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보급되는 TV는 자막 방송 및 화면 해설 방송 수신 기능과 채널 편성표 등을 음성으로 안내해주는 기능도 내장되어 있어 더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신청 기간은 6월 26일까지며 주소지의 읍면동으로 신청하면 됩니다. 충남도 보건환경연구원이 도 지정약수터 58곳을 대상으로 오는 9월까지 수질검사를 실시합니다. 특히 7월에서 8월 매달 수질검사를 한 후 그 결과를 보건환경연구원 홈페이지 등에 공개할 예정입니다.